좀 다 지저분해. 아까 내가 이쪽에서 나왔지. 세이브 로드 자주 했냐고요? 아니요. 걔는 자동 세이브인걸. 그리고 죽어도 가까운 데에서 바로 살려주니까요. 마스터 모드는 그렇겠죠. 저는 노멀로 했으니까요. 저장은 자주 했지. 혹시 몰라서. 근데 그렇다고 실제로 뭐 불러온 적은 거의 없잖아요. 일단은 스토리 진행을 하려면은 여기, 여기 가서 시신을 확인하는 게 메인 스토리 쪽인 것 같거든요. 네, 마을을 좀 둘러보자.
아랍을 찾고 있는 여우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질서선. 이런 소매치기 자범. 살인자. 가.
아니, 살인자라니. 살인은 정당방위고. 그다음에 뭐 물건 가져간 거요? 아이, 사람 목숨 하나 구해줬는데 그 정도는 좀 해도 되지 뭘. 어서 오세요.
I'll see what I can find.
코앞에서 이렇게 했는데도 은신이 되네? 들킨, 아, 잠깐.
Sharp eyes and keen ears.
이 빨간색이, 빨간색이 들켰다는 거죠? 이 밑에 있는 거. 이거 노란색으로 있다가 점점 점점 차오른다고 했었어. 여긴 다 소유권이 있네. 이건 없네? 집중과 능률의 일일 확인.
Hmm?
농땡이 부렸다간 다음에 투아타누가 선반에 걸게 되는 건 제 가죽이 될 겁니다. <laughs> 거 캐릭터 엄청 넣어줬네요. 판매 장부 페이지가 거의 비어있대. 그렇겠지. 마을 사람들 뭐 절반이 다 죽었다는데. 건장한 체격의 오, 오모아 남성이 계산대 뒤에 우뚝 서있다. 환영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영 안 좋은 때에 오셨네요. 재고량이 예전 같지 않지만 그래도 좋은 게 있습니다. 무슨 일인데요?
일주일째 배달을 기다리는데 아직 기미가 없대요. 그쪽에 가실 일이 있으면 짐마차가 어떻게 됐는지 좀 알려주세요. 검은 들판 쪽에 있대요. 더빙이 없는 게 아쉽다고요? 뭐 그때는 뭐 돈이 부족해서? 대부분 다 영주한테 무기가 간대요. 짐마차는 어디서 오는 거예요? 뉴헤오마에 보냈다. 그 뒤엔 로그홈 쪽을 돌아 물자를 사오기로 돼 있었는데 야, 거기서부터 연락 두절. 찾아오면 얼마 줄 거예요? 찾아준다면은 어, 가격을 깎아주겠대.
Good day, stranger.
어, 뭔가 뭔가 유니크가 있어. 이런 촌동네에도 유니크 무기를 파나요? <laughs> 사실 랜스라기보단 파이크에 가까운 이 무기는 마법 스승이었던 카브린도가 한 올란 처녀에게 선물로 주었던 것이다. 제자가 너무 실력이 없어서 쫓아냈는데 미안해갖고 이걸 하나 쥐어줬대. 우연으로 우연으로 어떤 도적대를 물리쳐오고서 그 다음부터 뭐 활약을 했는데 <laughs> 트롤들에게 동- 돌격하라는 명령을 받은 후엔 더 이상 볼 수가 없었대. <laughs> 죽었나봐. 그냥 이거는 뭐 침입을 막아내는데 대활약을 했어서 관문이라고 이름이 붙어졌대요. 무기도 못 쓴 찐따면서 무기 구경을 왜 하냐고? 아이쇼핑 모르냐? 아이쇼핑? 야, 여기, 여기 그 토착민족들이 자기 고향이 자꾸 파괴되니까 그걸 슬퍼했던 애가 이제 뭐 나무 하나 뻔질러가지고 그거 갖다가 칼을 만들었는데 뭐 그거 갖다가 막 애들 뭐 많이 잡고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laughs> 내가 아니어도 우리 동료가 무기를 쓸 수도 있잖아요.
Oh.
그리고 게임이 어, 좀 생각보다 로딩이 심해. 이 정도 로딩이 걸릴 그런 게 아닌데. 소소, 소소,
How may I help?
마을 주민. 이 소 잡으면 마을 사람들이 덤비겠지? 이도류 재능을 익히면 공속이 빨라진다고요? <gasps> 좌우, 좌우, 좌우 이렇게 한다고 이도류 취급이에요? <laughs> 괜찮아요. 저한테 데미지 면역인 애는 다른 동료들이 알아서 해줄 거야.
Oh.
비가 내리고 있지만 줄기는 메뚜기의 껍질만큼 딱딱하다. 농사도 잘 안 되고 있어. 디어우드 이 부. 아, 일 부에서는 이제 그 이쪽으로 이주해오는 얘기였고, 근데 이주를 하면서 토착민들하고 좀 갈등이 점점 심해지고 있었는데, 예, 토착민들이 섬기는 영혼석을 부시면서 그때부터 이제 막 전반적으로 막 전쟁이 일어났다. 그 다음에는 뭐 나중에 교착 상태 되다가 나중에 점점 점점 뭐 적대 행위가 줄어들어서 조약을 체결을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챙겨. 이런 거 다 돈이야.
Yes.
어, 남자와 여자는 두툼한 가방을 닫으려고 애쓰며 대화에 푹 빠져있다가 포옹을 하려고 했는데 나, 여자가 나를 오는 걸 보고 멈칫했대. 얘네 둘이 걔 아니야? 그 곰 동굴에서 뒤통수 맞고 죽은 애 있잖아요. 둘이서 도망가려고 걔 죽인 거 아니야?
Hail, traveler.
누구시죠? 그치. 그 방 또 예전에 봤습니다. 당신이 동굴에서 그를 죽였군요.
어, 사고의 얘기라면은 그건 야생동물의 짓이었다. 결의가 있네요. 논턴은 머리를 쉴 새 없이 흔들었고 손도 떨기 시작했다. 왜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그걸 봤거든. 그 그럴 리가. 어, 당신이 생각하는 거랑은 상황이 좀 달라요. 그 남편은 고, 곰보다도 짐승 같은 인간이었다. 그래서 그 여, 여자가 도망가려고 했는데 못 도망가서 얘가 이제 도와주기로 했다. 어, 자꾸 감성 팔기 시작했네요. 제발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돈이 있는데 도와주기만 하면은 음, 그렇군요. 근데 내가 니들을 죽이면은 니들 장비랑 돈도 내 거잖아. 우리의 행복을 빼앗아갈 수 없다. 그 망할 놈 때문이라면 더더욱. 마법을 한번 써봅시다. 아니야, 근데 얘가 이거로 때리면은 타격하면은 아 이게 범위가 뜨네요. 얘 능력 찍었을 때 얘 때리면은 주변에 이렇게 범위 공격을 한다고 했었거든. 위선 플레이. <laughs> 이거 한번 써보자.
I?
쓴 거예요?
La.
논턴 안 돼요.
Hmm?
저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길. 회피의 반지. 스킬명을 외쳐야 쓴다고. <laughs> 똑같은 거네. 모자는 이게 더 멋있다, 야. 아이! 아니야, 이거 쓰고 있어.
Certainly. Oh?
그쵸. 대화로 풀었을 때 더 보상이 큰 경우가 있지. 근데 제가, 저는 어떤 게 더 좋은지 모르니까요. 일단은 내키는 대로 할게요.
음.
혼돈, <laughs> 혼돈 중립에게 대화라. 아니, 그리고 내가 처음에 그 영혼한테 약속을 했잖아요. 복수를 해주겠다고. 신의를 지키는 거지.
O.
저는 그 유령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아, 삼 권인데? 이거 그냥 보기만 하고 안, 안 훔치면 되지. 아, 뭐, 부서진 돌 전쟁. 그 아까 전에 이 부에서 발생했던 그 영혼석을 부셔서 생겼던 그 전투 후에는 이십일 년 동안 평화롭게 지냈대요. 음, 근데, 근데 제국의 부추김을 받아서 그때 약속을 무시하고 유적을 약탈하기 시작했대. 음, 그래서 어떤, 그러니까 에드랑이라고 하는 그 할아버지랑 아들내미를 보내가지고 어떻게 섬멸은 하긴 했는데 그 후에 끔찍한 대가를 치렀대요. 파견했던 사람이 돌아가면서부터 아들이 자리를 물려받았는데 반, 반란을 일으켰나 보지? 신의가 있었다는 사실이 놀랍다고요?
O.
<laughs> 돈을 받기로 한 후 퀘스트 완료 후 경험치를 받고 죽였어야 진정한 복수라고요. <laughs> 저거 봐! 저기, 저기 혼돈, 혼돈하기 저기에 있네.
O.
나는 그냥 질서선이라니까. 아, 참, 이런 애들 때문에 방까지 만들어놨단 말이야.
Sharp eyes and keen ears.
어떻게 그들의 사랑을 짓밟을 수가 있어. 불륜이야, 불륜 쟤네. 지금 설마 불륜 옹호하시는 겁니까? 불편하군요.
이런 캐릭터들은 여기 색깔이 조금 다른데 얘네들은 다 킥스타터 후원하는 애들인가? 불륜은 이제 형, 형사처벌도 아니라고.
Yes.
형사처벌을 못하지만 민사가 남아있다고. 거기 곡식이 더 있는 걸 알고 있다. 트럼벨. 방앗간인가봐. 어, 방앗간 주인이 이제 여기 뺏으러 온 애들한테서 방어를 하고 있네요. 곡물값으로 계속 장난치면 맹세코 가만두지 않겠어. 이렇게만 들었을 때는 누가 자, 누가 나쁜 놈인지 모르겠네. 민사도 돈 있어야 변호사 선임한다고.
Yes.
긴 세월의 노동으로 다져진 다부진 몸의 엘프 남성이 당신 앞에 서 있었다. 눈을 휘둥그레 떴다. 더 앳되어 보이는 남자 여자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힐끔거렸다. 돼지기 싫으면 꺼져! 망설이다 몽둥이를 걷었다. 너 잠깐 낯이 익은데. 설마 스웨이너에게 매수된 거냐? 가지가지 하는군. <laughs> 스웨이너가 누구예요? 마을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퍼뜨리고 다니는 드워프. 누가 이, 이 여기만 이렇게만 봤을 때는 누가 나쁜 놈인지 모르겠는데. 음, 아까 전에 바깥에서 걔네들 왜 깽판 친 거예요? 어디서부터 말해야 하나. 스웨이너가 곡식 재고량에 대해 거짓말을 퍼뜨려서 저렇게 몰려온 거야. 숨기긴 뭘 숨겨. 먹을 거가 없는 마당에 지금 맥주를 만들고 있대. 이런 <laughs> 동네 동네 꼴 잘 들어간다. <laughs> 오는 길에 밭을 봤나? 죄다 충해를 입었어. 다 썩음. 멀쩡한 거 건지기도 힘든데 밀을 비싸게 살 순 없고. 그래서 알지도 못하면서 저런다고. 그럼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 녀석을 설득만 시켜준다면 우리가 큰 빚을 지는 거야.
Hmm?
그러네. 여기서도 이러잖아요. 곡물에서는 악취가 나고 으깨지고 녹색으로 얼룩덜룩하대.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자막 치워봐. 자세히 보면 이렇게 벌레 날아다녀요.
I'll see what I can find.
Certainly.
둘은 자식이네. 그럼 일지를 한번 열어봅시다. 곡물전쟁. 스웨이너가 어디에 있을까? 여관에 있대요. 딴 데는 다 둘러봤나? 여긴 내가 온 데고. 이런 애들도 다 그건가 봐. 그치. 색이 다르네요. 이런 애들은 말 걸지 말자. 마을 자체가 좀 저주받은 분위기예요. 십오 년 동안 정상적인 애들이 태어나지 못하고 있고, 곡물들도 이제 말짱하게 자라지 못하고 있고. 껄르기, 껄르기.
Oh. Hmm?
얘는 옷이 좋아 보이는데? 여는 것까진 뭐라고 안 해. 가져가면 뭐라고 하나 봐.
Silence surrounds me. Silence surrounds me.
뒤에서, 뒤에서 이렇게 하는데도 걸리네. 나한테 어울리는 <laughs> 마을이라고요?
Oh.
화로 앞에 서서 조용히 콧노래를 흥얼거리고 있다. 임신하, 임신했대. 음, 태교 중이었네요.
Welcome.
드디어 왔구나. 내가 얼마나 걱정을. 아, 남편 되는 사람이 오랫동안 자리를 비웠나 봐. 혼돈하다고? 나저, 나는 질서선이지. 꼬야, 고양이 그래. 고양이 이쁘더라. <laughs> 어머, 감사합니다. 누구 기다리고 계셔요? 아, 얘가 칼리샤 언니네. 나한테 칼리샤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 어, 어, 저기, 죄송한데. <laughs> 죄송한데, 칼리샤는 제 뒤통수 치다 죽었어요. 오프라의 손이 입을 가리고 눈동자는 경악으로 물들었다. 잠시 동안 오프라는 그저 눈물을 뚝뚝 흘리며 목 졸린 사람처럼 조용히 헐떡일 뿐이었다. 내가 버린 게 아니지. 걔가 날 버린 거지. 걔 제 뒤통수 쳤어요. 아픈 사람 있어서 잠깐 쉬고 가자 그랬더니 걔가 내 물통 들고 튀었단 말이야. 내가 칼리샤를 부르지만 않았어도 어딘가에서 살아있었을 텐데. 지, 그만 징징대시죠? 그렇게 약해져서야 얘를 키울 수 있겠습니까? <laughs> 주인공 인성 뭐냐? 살릴 수 있었다고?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요. 칼리샤를 살렸어도 그 나오자마자 그 정신공격 당해가지고 죽었어. 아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제가 봤, 위에 보면은 퀘스트의 냄새가 나는 게 하나 있어요. <laughs> 배우신 분이라고. 요거 요걸 하면 퀘스트를 줄 거야. 이거 하자, 이거. 하지만 이런 걸 부탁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아, 자기 아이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어요. 이 마을에서 자꾸 애들이 정상적으로 태어나지 못하고 있으니까 자기 애도 그럴까봐. 근데 만약에 그런 아이를 낳으면은 추방시킨대. 아, 그래요. 마, 그 여관에서도 그랬지. 자기 여동생이 추방당했다고. 기사단. 이거는 그건가 보네요. 내가 만약에 사제나 성기사 같은 걸 했으면 그쪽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나 봐. 늙은 산파인 랑가가 할로우본의 예방법을 아- 알고 있다고 하는데 반년 전에 남쪽으로 이사를 갔다. 내가 가긴 너무 멀고 원래는 동생한테 걔를 찾아달라고 부탁하려고 했었나 봐요. 뭐 줄 거예요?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동전 몇 닢뿐이에요. 그렇지만 랑가는 그 약 말고도 물약이나 물건을 많이 판다. 마음에 드는 걸 찾을 수도 있다. 울면서 <laughs> 울면서 돈이 많지 않지만 음식이라도 드릴게요 하면서 음식을 줬어요. <laughs> 아, 미안하네. 가, 알아서 찾아줄게. 그래, 이 동네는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거 주는 것도 엄청 많이 주는 거예요. <laughs> 음, 남쪽에 있는 석호라고. 황야를 가로질러야 갈 수 있다.
Hmm?
그럼 저 이거 가져가도 돼요?
Yes.
동네 완전. 근데 얘네 아빠는 어디 갔어?
Oh? Certainly.
그러면은 일단 동네는 다 돌아다녀 본 것 같은데? 안 건든 거는 이거 있어요. 여기, 여기 요 계단 내려가는 거. 네, 일 회차예요. 아, 시체가 바뀌었어. 여기 그냥 던전 가서 굴러다니는 잡템 하나만 가져와도 저 집 전 재산보다 <laughs> 많겠다. 에오타스의 상징. 끔찍한 괴물들이. 죽어가는 남자가 있네요.
Gods keep you.
오해할까봐 하는 말인데 난 약탈자가 아니오. 그렇다고 신도도 아니고 그냥 좋은 일을 하려고 했을 뿐이오. 그러다 팔을 다쳤지. 약탈자네. <laughs> 약탈자네. 여기는 한때 잘 나가던 에오타스의 신전이었대요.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자신의 신이 죽었다는 걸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와이드엔의 유산이 퍼지자 에오타스 신도들을 너무 관대했다고 판단했다고? 와이드엔의 유산이 에오타스랑 뭐 관계가 있나 보죠? 그래서 얘네들을 다 몰아넣어서 죽여버렸나 봐. 그리고 신전을 봉인하고. 다른 신을 섬기면은 지금 그 이 마을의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믿고 있대요. 음. 아, 이 사람은 여기서 죽은 신도들이 불쌍해서 장례를 치러주려고 했대. 근데 안에 괴물들이 있어갖고 실패했나 봐요. 여기서 망자에게 존중을 표하는 이를 만나다니 놀랍고 기쁜 일이요. 이미 죽었는데 뭔 상관이에요? 그, 그거 존중 문제요. <laughs> 얘도 사실 신도였던 거 아니야? 유해를 갖다 달라는 건가요? 음, 음, 퀘스트의 냄새가 나는군. 일단 질문이 있습니다. 왜 직접 안 해요? 자긴 해봤, 했는데 실패했대. 근데 누구세요? 여기 오랫동안 살았고 신전일을 돕기도 했고. 아, 이 사람은 신전 사람은 아닌데 신전이랑 많이 좀 접점이 있어서.